안녕하세요. 장아연TV 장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어, 색다른 곳에서 뵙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춘천입니다.
네, 아, 우선 너무 반갑고요.
네, 왔어요. 춘천에 왔습니다. 드디어. 네,
항상 저희가 이제 대구 내려가서 대표님 인사드리고 그랬는데 춘천이 원래 이제 홈 그라운드시잖아요.
네. 음. 어, 그쵸.
네, 오랜만에 춘천에 오셨는데.
너무 이게 오면서 <laughs> 설레긴 했어요. 잠도 많이 잤지만 진짜 좀 설레었어요.
음, 그쵸, 그쵸. 지금 저녁 시간에 예쁜 카페에서 저희가 지금 인터뷰를 하는데, 지난번에 그 본부장님과 어, 창업자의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누셨잖아요.
네. 네. 음. 어, 그쵸. 어, 그쵸.
예.
대구에서, 맞아.
이제 이분들이 창업을 준비하면서 사실 가장 걱정되면서도 기대하고 또 포지션이 많이 차지하는 부분들이 인테리어일 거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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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제일 중요하죠.
예.
그 공간에서 돈도 벌어야 되고 시간을 사실 그 매장에서 제일 많이 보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일 인테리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예.
음. 근데 이제 투자 대비 효과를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저희가 인테리어도 하고 뭐 건물도 짓고 하는 그런 부분을 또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음, 음. 음, 어, 그쵸. 어, 음. 진짜 궁금해요. 대표님 좀 솔직하게 우리가 어떤 뭐 프랜차이즈랑 뭐 어떤 매장을 떠나서 인테리어를 하시다 보니까 찐으로 한번 좀 얘기, 얘기 좀 해주셨으면 해요.
음, 음. 네네네. 음, 저희가 사실 이런 것들을 했을 때 가장 특히 매장들, 뭐 맛도, 맛은 당연히 기본, 그건 일차적인 거고, 그 중에서 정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제가 봤을 때는 인테리어가 굉장히 좀 많은 포지션을 차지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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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아, 딱 갔을 때 예쁘다. 그 중에 하나가 뭐 예를 들어 포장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다른 인테리어로 나오는 거거든요.
음, 맞아.
뭔가가 더 예쁜 것들을 지금 선호를 하다 보니까.
그쵸. 음, 음, 음,
근데 물론 뭐 여러 업체들도 있고 많은 견적들도 있고 개인이 하나하나 알아보시는 것도 있지만, 사실 이것도 각자 전문가들이 있으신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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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떤 영역에서 요식업에서는 이런 트렌드로 이런 순서대로 하는 게 제일 좋다.
그쵸, 그쵸. 음, 음, 음. 그쵸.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십사 년 동안 수많은 인테리어를 하면서 되게 많은 시련도 겪었어요.
그쵸. 예.
지금 본점에서 사실 공사 세 번을 했어요.
아, 본점 하나를 가지고.
공사. 예.
음.
돈도 한 달에 그때도 하루에 매출 한 삼사백만 원일 때도 과감하게 이십 일 문 닫고 다시 한 적이 있거든요. 그게 약간 문제가 있어서 한 거예요.
음.
근데 그 토대로 지금 저희가 계속 아 이제 점주님들한테 어떤 피해를 주지 말고 좀 더 체계적으로 가자고 하는데, 가끔 이제 인테리어 하시다 보면 이제 점주님들의 어떤 마음이 있잖아요. 다 각자의 마음이거든요.
그렇죠. 예, 있습니다. 예.
무조건 그냥 싸게 싸게 그냥 얘기하는데, 뭔가를 싸게 했을 때는 충분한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와서 싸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인테리어는 얘네는 무조건 돈을 많이 남아 먹는다, 무조건 깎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주님들이 좀 많으세요.
음. 아, 네네.
어, 그러니까 어떤 우리는 견적에 대해서 뭐뭐뭐 이렇게 들어간다고 얘기 다 자료를 주잖아요. 퀄리티는 좋게 가겠지만 돈은 최소한 적게 쓰려고 그래. 근데 요새는 사실 알다시피 인건비랑 자재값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음.
그거를 좀 생각하면서 좀, 좀 더 똑같은 돈이 들어도 좀 더 고퀄리티로 조금 더 고급스럽게 가는 게 오히려 좀 본인이 신경을 안 쓰고 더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 개인들이 내가 스스로 혼자 하면 조금이라도 더 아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어, 그렇지 않아. 그, 그, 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예. 내가 좀 발품 풀어서 뭘 하나 더 찾아보자.
네.
저기에 어떤 마진이 붙고, 어, 음.
맞아. 어.
근데 저희가 하다 보니까 확실히 그 전문가적인 것들이 제일 마무리가 되는 것들은 결국은 마감이더라고요.
아,
그리고 결국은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 하소연할 수 있거나, 어, 피드백을 받거나 했던 건 내가 당, 당당하게 돈을 지불하고 하자에 대한 보수라든지 이런 것들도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음, 음, 음. 맞아. 근데 이게 아는 지인분한테 또 이제 하는 분들도 계세요.
음. 그렇죠. 예, 있으시죠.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장점이다, 단, 단점이야. 근데 사람들은 지인분이니까 나한테 사기 안 칠 것 같지. 안 그래요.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남거든요. 그래서 비슷하다는 거지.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뭔가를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는 막 얘기를 못 해요.
그렇죠. 아시니까.
네. 그게 오히려, 그쵸.
아, 또 싫은 소리 하기 힘드시고. 음.
그러면 또 사람 잃고, 매장 하나 얻었지만 몇십 년 동안 알았던 인테리어 대표님 잃고, 이게 나중에 진짜 문제가 조금 커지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대표님이 이렇게 인테리어를 많이들 하시다 보면, 어, 분명히 실수했던 매장들도 생기셨었을 거예요.
네, 네. 어, 많, 많아요.
그쵸?
<laughs> 진짜 너무 많아요.
예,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는 또 대표님을 믿고 점주님께서는 인테리어를 또 맡겼는데 대표님은 소개만 해줬는데도 쉽게 말하면 또 욕을 먹은 분들도 있을 거고, 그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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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clears throat> 조금 이제 미안한 게 있어요.
음.
어떤 브랜드는 인테리어 대해 비용을 소개비는 받아요, 사실. 근데 저희는 안, 지금은 안 그래. 뭐 나중에는 안 그랬지만 뭐 소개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보는데 저희는 그러진 않거든요.
음.
다만 우리가 점주님들한테 무엇을 해줄 수 있는 거는 좀 우리랑 오래오래 같이 갈 수 있는 사람, 괜찮은 사람을 우리가 그냥 일 얘기하면 이분들은 오까지 이해를 해주고 그 인테리어 마감을 깔끔하게 해주고 어떤 고객과의 어떤 만족도든가 인테리어의 디테일함이든가 이런 걸 좀 해주려고 저희가 그 한 팀, 두 팀 이렇게 데려가거든요.
음. 음.
계속 팀을 안 바꾸고. 근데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한 요번에도 소개시켜줬죠. 인테리어 대표님도 한 지금 네 개 매장을 했나? 근데 실수를 했어요.
음. 아, 좀 실수가 있으셨구나.
근 실수 있었어요.
음.
근데 저희가 아무리 신경 쓰고 뭐를 해준다는데 인테리어를 이제 점주님한테 소개시켜준 주문 입장에서는 잘못 소개시켜주는 바람에 저희가 다 싸가, 싸잡아서 다 욕먹는 거야, 지금.
그쵸. 예, 본점에서 욕을 먹을 수 있겠죠.
진짜 너무 죄송해요. 근데 이 토대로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일 절대 없을 거라고 장담 진짜 하고, 안 되는 업체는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딱 못 가는 거죠.
찾아뵙. 음. 어, 그렇죠.
뭐, 예, 뭐, 제가 뭐 돈을 받았나 뭘 받았나.
음. 음.
저는 과감하게 저 일을 소개시켜줬는데 거기에 대해서 깔끔한 마무리를 못한다.
못하는 거죠, 뭐.
그쵸.
조금 너무 죄송하다는 얘기 여기서 대신 사과드려요. 너무 죄송합니다.
음.
네.
그리고 대표님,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인테리어에서 내부의 그런 디자인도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점을 두는 건 제가 봤을 때 주방이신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주방 동선, 동선이죠.
그렇죠? 직원들 동선들이라든지, 예, 그러니까 그게 약간 직원들이 좀 편하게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은데,
동선이죠. 아, 요새 이게 인권 사람 찾기가 제일 힘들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동선도 중요하지만 저희는 재료랑 여러 가지 다, 다 중요해요.
음,
동선은 사실 한 사람이 얘 동선이 한 번에 움직일 수 있는 동선을 만들어야 돼요.
음, 가장 효율적인 동선들.
조리도, 예, 조리도 할 수 있고 김밥도 쌀 수 있고 한 세 발자국가 가면 이게 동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제가 현장에 계속 들어가면서 그 동선을 사실 제가 다 잡긴 해요. 자랑은 아니지만 잔머리가 좀 많아요. 점주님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저희가 계속 동선을 만들어주거든요.
아, 어, 음,
근데 요새는 좀 최소한 일을 지금 계속 줄여주고 있어요.
음,
꼬마김밥은 사실 지금 보면 진짜 거의 매장에서 지단을 붙여요. 새벽에 나와서. 얼마나 힘들어요. 하루 한 달 일할 건가요? 근데 저희는 제 거 레시피 가지고 저희 공장에다 직접 진짜 깔끔하게 딱 붙여서 나와요. 근데 어떤 예비 점주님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붙여오면 제가 아는 브랜드는 망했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그게 대표님의 마인드 같아. 그 브랜드랑 그 거기서 붙여왔다 망한다고 하면 뭐 다 망하게요. 오히려 지금은 저희가 그 김밥이 훨 맛있고 퀄리티도 좋고 더 위생적이고, 매장에서 제가 칠 년 동안 지단을 붙였잖아요. 계란 까서 그 팬에다가 일일이 굽는데요. 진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이 더 효율적이고 더 위생적이에요.
음, 직원들이 좀 더 편리하고, 아, 예, 효율적으로 하루 종일 거기서 서서 한다는 게 굉장히 또 체력적으로 어, 피곤하고 힘드실 것 같은데, 웬만하면 직원들이 좀 더 많이 안 움직이게 에너지 소모를 최대한 줄일 수 있고 가장 이상적인 배치를 해놓으셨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편리하고, 그렇죠. 아, 시, 힘들죠. 스트레스 받고. 그렇죠. 음, 음. 음, 음. 네, 네. 네, 네, 네. 그 열 개 직영에서 그 많은 걸 다 나왔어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나서 어, 점주님들한테 그 토대로 이제 제일 좋고 제일 쉬운 어떤 동선으로 가는 거고.
음. 아마 앞으로 별의별 매장들이 다 나올 거예요. 뭐 삼각형인 매장이 있을 수도 있고, 어, 보니까 턱이 없으시, 없던 것도 많았던 것 같고, 그런 이유가 또 있으시잖아요.
음. 어, 다 짤 수 있어요. 아, 없어요. 아예 없어요. 있죠. 턱 있는 거는 이제 방수턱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식당 보면 이렇게 방수턱이 한 십오 센티미터인가 이십 센티미터 올라가 있어요.
그쵸. 예, 이렇게, 어, 홀과 분리가 된 형태로 올라가게 돼 있는데,
있어요, 있어요. 근데 그게 식당에서는 이제 물 청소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방수턱을 만드는데 주방에서 홀에 내려오는 순간 무릎 다쳐요.
아,
저 진짜 몇 번 갔다 왔는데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과감하게 사실 기름이 없잖아요. 저희가 깔끔하잖아요. 뭐 구, 없죠.
아, 튀김 종류 같은 건 안 하시니까.
예, 그래서 굳이 그거를 방수턱을 물 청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근데 닦는 걸레까지 저는 다 신경 써요.
음,
걸레도 어떤 그 시로리기 걸레가 아니라 마포 같은 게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쫙쫙 끄는 걸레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바닥에 보시면 밥알 떨어지도 주워 먹을 수 있어요.
음,
그거는 저희가 바닥 타일까지 신경 다 쓴 거예요. 그래서 계속 닦아요, 저희는.
음,
닦은데 안 힘들어. 왜? 그 타일도 되게 매끌매끌하고 좋거든요. 사실 이게 제가 들어가서 일하는 게 아니라 이제 직원분들께서 일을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직원분들이 편해야 돼요.
음.
직원분들이 편해야지 오래 가고 또 열심히 하고 이러는데 이렇게 방지턱이 있어 왔다 갔다 했을 때 무릎 아프고 하면 이제 불만이 많아져. 불만이 많아지면요, 이게 체계적이지가 못해.
음.
계속 매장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끔은 과감하게 투자할 때는 과감하게 투자하고 모든 점주님한테 얘기할 것 같아요. 턱 있으면 다 까라고. 하루 이틀 할 게 아니니까 턱 있으면 무릎 나간다고.
오늘 이제 얘기의 취지는 그런 것 같아요. 뭔가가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어, 전문가적인 분들을 찾으시는 거죠.
음, 음.
프랜차이즈를 잘 하신다거나, 어, 아니면 인테리어를 좀 조언을 받으실 수 있는 거.
맞아요.
근데 그게 결국은 대표님처럼 이런 모든 시스템이 잘 갖춰진 곳에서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게 가장 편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죠?
근데 저희도 사실 지금 개선하고 계속 좋은 업체들을 선정하고 가는 어떤 과정이라고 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사람은 항상 실수하면서 배운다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우리도 지금 뭐 마흔다섯 개가 됐지만 수없는, 예, 예, 수없는 실수를 좀 많이 해요.
마흔다섯 개요. 음.
근데 그래도 체계적으로 어떤 실수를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대처 방법이든가 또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서 우리가 개선을 하면서 성장하기 때문에 조금 실수하더라도 좀 많이 넓은 마음으로 조금 이해해 주시고 저희 또 최선을 다해서 웬만해서 점주님들한테 피해 안 가도록, 피해 가도 제가 가도록, 예, 제가 또 이 자리에서 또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오늘 대표님 이제 주제가 프랜차이즈든 개인적인 매장이든 사업을 시작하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당연히 일 순위는 맛이고 특별함이 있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많은 포지션을 차지하는 게 사실 인테리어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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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테리어 맞죠.
그렇죠?
진짜 아는 지인분들이 분명히 또 인테리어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음.
만약에 내가 카페를 한다 그러면 그 카페에 대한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 아무리 친한 친구도 카페 경험이 없으면요 어설프거든요.
음.
그리고 또 만약에 예를 들어 프랜차이즈를 한다 했을 때는 내가 아는 사람보다는 차라리 프랜차이즈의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신뢰를 가지고 좀 믿고 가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음.
음, 저는 요즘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인테리어라고 보거든요.
어, 너무 중요하죠.
그 매장이 정말 첫 번째 이미지거든요, 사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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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왜냐면 각자 브랜드마다 고유의 색깔도 있고 뭔가 시그니처들이 있잖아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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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카페를 가더라도 예쁜 곳을 찾게 되고.
저, 제가 너무 예쁘잖아요. 저 이렇게.
음, 그러니까 요식업장도 모든 매장들이 굉장히 세련돼지게 바뀌었어요.
음. 분식도 사실 나름 내가 거의 뭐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매장에 있잖아요.
음,
그 때문에 사실 매장 있으면서 깔끔한 어떤 환경에서 일을 하는 게 좋은 거지, 지치면서 막 환경도 별로고 안에 인테리어 별로인 거는 사실 좀 지겹거든요.
음, 그쵸.
네.
뭔가 더 지저분해 보이는 것도 있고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아무튼 오늘 좀 많은 얘기들 중에서 인테리어 쪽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오늘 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네, 네, 네. 아, 예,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또 더 또 유익한 정보, 어, 또 대표님이 직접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쵸. 경험은 너무 많아서 좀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요번에 저희가 진짜 새로 계속 인테리어 이제 대표님이 괜찮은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대표님들을 계속 이제 찾고 있는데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좀 더 이제 지켜보고 괜찮으면 한번 제가 한번 초대해서 또 얘기 좀 나눠보도록
음, 네네네.
뭐 구독자분들이 댓글 좀 남- 궁금하신 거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에 모셔가지고 그 질문
하겠습니다. 네.
네.
다 한번 드려보죠.
어, 예, 너무 좋아요. 네, 예.
아무튼 오늘 좋은 시간 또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너무 또 함께 이렇게 촬영하니까 너무 좋네요.
내일, 내일 또 뵐 거잖아요.
네. 아유, 맞아요. <laughs> 예, 내일 저희가 또 아침에 일찍 서울로 가야 돼서 내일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네.
내일 아주 좋은 일 있죠?
뵙겠습니다. 좋은 일 있습니다.
네.
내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맞아, 맞아.
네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네, 다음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